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하고 만났네요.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읽어보기로 해요. 예수님이 무덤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어요. 요한복음 11장 43절에서 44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아주 아주 예쁜 목소리로 한 번 더 따라 읽어주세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무덤 앞에 서서
무덤 앞에 서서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외쳤어요.
외쳤어요.
나사로야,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오너라.
그러자
그러자
죽었던
죽었던
나사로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어요.
다시 살아났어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11장
11장
43절에서
43절에서
44절 말씀.
44절 말씀.
아멘.
아멘.
예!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멋졌어요. 최고, 최고!